자, 내일 오시면 이제 구원의 길 워크샵을 내일 하셔야 되는데요. <clears throat> 구원의 길 워크샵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뭐, 뭐 보면서 하든 뭐 하든 뭐 상관없습니다. 자, 근데 중요한 거는 이 구원의 길 워크샵은 뭐가 돼야 될까요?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 개인의 스토리가 이 구원의 길 안에서 정리돼 있어야 돼요. 다시 말하면 강의가 아닌 뭐가 돼야 됩니까? 간증이 돼야 되는 거예요. 간증. 왜 현장 나가서 우리가 어려움을 겪냐면 뭐 성경에 나와 있는 얘기하니까 그래요. 또는 저 이천 년 전에 이스라엘 땅에 있었던 예수님 십자가 지신 얘기를 해서 그렇고, 또는 죽은 다음에 먼 미래에 가야 될 천국에 대한 얘기가 돼서 그래요. 지금 당장 나의 얘기, 지금 나와 함께 하시는 이 구원의 놀라운 축복에 대한 얘기, 그리고 당신에게도 이 말, 나의 이 구원 스토리가 당신에게도 이 말, 그 스토리로 이렇게 전달되어져야 되는데, 그렇지 않으니까 이제 이 메시지가 힘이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기억하셔야 돼요. 구원의 길, 이거를 이 십자가 그리시면서, 예? 이 십자가 이거 하시면서 여기다가 뭐 성경 요절 막 쓰고 그런 거 하지 마세요. 아시겠죠? 아니, 전도 현장 나가서 지금 할 거라니까요. 아니, 불신자 만나가지고 지금, 예? 당신 마귀 자녀 됩니다. 요한복음 팔 장 사십사 절. 이러고 있을 거 아니잖아요. 그거는 나중에 이제 다락방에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 사람을 양육하고 확인시켜주고 치유할 때 그때 할 일이고, 우리가 정말로 불신자를 만나고 또는 불신자가 이제 예수님 영접해서 새 가족이 되었을 때 그때에는 그 사람의 인생 스토리를 이 복음 스토리로, 이 구원의 길, 이 스토리로, 개인 스토리를 완전히 다시 재각색시켜줘야 돼요. 그럼 누구 걸 할 줄 알아야 되죠? 내 걸 할 줄 알아야죠. 그래요, 안 그래요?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내일 워크샵 하실 때는 이제 어떤 면에서 더 어려울 수도 있어요. 그래서 <laughs> 그죠? 왜냐하면 내 얘기해야 되는 거니까. 그러면 그 얘기의 스토리 자체가 처음부터 인간은 하나님 만나야 되는데 뭐 이렇게 시작할 수도 있습니다. 그죠? 물론 저도 그렇게 얘기해요. 그런데 저는 제가 전도 현장 나가서 정말로 좀 시간이 있는 사람 만나서 얘기할 때에는 그렇게 얘기하지 않습니다. 행복합니까? 나는 죽고 싶었던 사람입니다. 난 지금 목사가 돼 있는데 하나님의 축복을 받아서 내가 지금, 지금 목사가 돼 있지만 나는 원래 늘 자살충동에 시달리던 사람이었고 도망가고 싶었던 사람이었다. 우리 집은 너무 나에게 희망 대신은 희망이 아니라 너무 절망을 많이 줬기 때문에 어느 날 내가 한계가 오니까 난 도저히 못 살겠더라. 그런 진실한 얘기들을요, 잠깐 꺼냅니다. 제가 그 팀사, 팀합숙 갔을 때 대학 현장에 이제 그 목사님, 윤덕만 목사님이라고 계시는데 그 목사님하고 저하고 이제 한 팀이 돼가지고 대학 현장에 이제 교수님들 찾아서 팀, 팀 사역을 들어갔어요. 다락방 문을 열려고. 그 목사님이 저보고 그러시는 거예요. 원석이 형제가 그 서론을 좀 이렇게 복음으로 열면 마무리는 자기가 하겠다는 거예요. 그 진짜 중요한 건 내가 다 하고 이제 자기는 열매만 따먹겠다는 거지. <laughs> 야, 그래가지고 어, 그렇게 하시라고. 그래 가가지고요, 제가 대학생으로서, 왜냐하면 대학 현장에 대학 교수들이 모르는 대학생들의 고충을 제가 말해줘야 되잖아요. 그래서 제가요, 대학생으로서 얘기를 한 거예요. 저는 대학 다니면서 사실은 교수님들께 제가 너무 어려운 문제가 있었는데 거기에 대하여 질문을 해봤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런 이제 이 불신자 상태에 대한 이런 고통들에 대한 이제 인생에 대한 제가 질문지를 던졌는데 교수님들 중에 대답해 줄 수 있는 분이 없었습니다. 저는 대학에서 공부도 나름대로 열심히 했고 잘했지만 교수님들 볼 때에는 건실하고 괜찮은 학생이었지만 저는 너무 힘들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어느 날 인간이 하나님을 떠나서는 안 되는 존재라는 걸 제가 말씀 속에서 처음으로 알게 됐습니다. 그러면서요, 제가요, 저의 복음 스토리로 이렇게 간증을 했다는 거예요. 그 말을 듣는데 학생의 말인데요, 이분이 마음문이 싹 열리는 거예요. 그 말을 듣고 이분이 마음문이 열리니까 탁 목사님이 기가 막히게 타이밍을 차고 들어오시더라고. 그러면서 그 뒤에 막바로 이제 꽂아가지고 영접까지 시켜버리더라고. 예. 나의 구원 스토리가 이게요, 단순히, 예? 여러분 우리 인생 자체가 얼마나 파란만장한데 다 그러시잖아요. 막 책으로 쓰면 어? 소설 몇 권은 된다고. 안 그렇습니까? 근데 거기에 대한 스토리가요, 다양하게. 그럼 내일은 뭘 끄집어낼 것인지 그거 하나만 고민해서 오세요. 뭔 얘기인지 이해됐습니까? 예? 뭘 끄집어낼 건지 그거 하나만 딱 고민해서 오시면 돼요. 저는 정말 할 얘기가 많아요. 그래서 사실 이거 구원의 길 이거 얘기하자면. 그래서 바울은 그러잖아요. 저 시장통 사람 만나면 시장통 사람들 눈높이에 맞춰서 복음을 전한다. 똑똑한 사람들 만나면 똑똑한 사람들 눈높이에 맞춰서 복음을. 그게 무슨 얘기입니까? 그 사람들의 눈높이에 맞는 스토리를 가지고 그 사람들 시간표에 맞는 스토리를 가지고 복음을 전한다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내일 오실 때에는 오늘 밤에 나의 인생 스토리를 복음의 흐름에 딱 집어넣어서, 이게 복음의 흐름 속에 나를 집어넣는 것이고 나의 복음을 만드는 시간이요, 나의 구원의 길을 하나님이 어떻게 인도해 오셨는지를. 그렇잖아요. 하나님이 나의 구원의 길을 하나님이 이렇게 지금 인도해 오신 거 아닙니까? 그죠? 정말 그 모든 엑스트라 한 명 한 명이 전부 저의 구원의 길을 안내하던 조력자들이었습니다. 그분들 없었으면 저는 제 이 구원의 길을 이탈할 뻔했다니까요.
해병대 갔던 것도, 해병대를 가는데 결정적인 역할을 할 우리 형님도 다 알고 봤더니 <laughs> 구원의 길을 제가 예? 갈 수 있도록 도와주신 하나님이 하신 게 맞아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요셉이 그러지 않습니까? 자신의 구원의 길을 얼마나 정확하게 아는지. 형님들이 나를 이곳에 팔았, 팔았, 판 것이 아닙니다. 이런 스토리를 내가 가지고 있어야 새 가족을 만나면 그 사람한테 뭘 해줄 수 있다고요? 구원의 길로 이 사람의 인생을 각색을 딱 해줄 수 있습니다. 그래야만 그것이 막바로 그 사람의 인생 속에 이 속에서 나의 뭐가 찾아져, 내일 그래서 하시면서요. 나의 기도 제목이 이 안에서 나와야 되고요. 그리고 내 인생의 길이니까. 길이라는 것은요, 그냥 요 한 토막을 길이라 하지 않, 않잖아요. 그죠? 어디서부터 왔으며 어디로 갈 것인가. 이게 길 아닙니까? 내가 가야 될 방향. 그리고 나의 얘기니까 이게 당, 간증거리로 이렇게 바뀌어서 내일 워크샵을 하시고 나서 요거 하시는데 시간 제한 안 두겠습니다. 내일은. 내일은 딱 오리지널 제비뽑기 딱 해서, 예, 그래서 열 시면 딱 마칩니다. 예, 하여튼간 두 분이 하든 세 분이 하든 하시고 하여튼간 예, 그렇게 열 시면 딱 마치겠습니다. 그러나 진짜 중요한 건 뭐냐면 이거 하시면서 이번 주에 여기서 하는 거 말고 내가 누구에게 가서 이 스토리를 가서 말할까? 오늘 밤에 정리하시고 내일 여기서 못 하시는 분들은, 그리고 내일 하셔도 상관없고 요거 사람 이름까지 딱 써서 오세요. 아시겠죠? <laughs> 그래서 이번 주에 가셔서 그 사람한테 이거 말하고 오는 게 미션입니다. 두 번째 미션. 알겠죠? 그 진짜 하시면, 그래서 저 쉬는 시간에 저 우리 저 누구야 유신이가 와서 물어보더라고요. 그 시간과 장소를 확정하라는데 도대체 어떻게 확정할? 그 응답받아서 제가 해오라 그랬지 않습니까? 그게 그 얘기입니다. 그 요 가가지고 <laughs> 하시고 오셔가지고 요 사람이 이제 다락방 문이 열려야 돼요. 전화라 오면 다락방을 못 하잖아. <laughs> 응? 그래서 이번 주에 내가 가서 나의 인생 구원 스토리를 말해주고 그 사람의 인생 스토리도 바꿔줄 수 있는 그 대상자가 누군가 기도하시면서 내일 이름까지 딱 정해서 오시는 겁니다. 그리고 이번 주에는 가셔서 그 내일은 그 이름을 내셔야 돼요. 그래서 그 사람이 누군지 신상을 잠깐 써서 내주셔야 됩니다. 내주시면 제가 쫙 쳐가지고 여기 있는 분들한테 제가 그 뭐야 같이 기도할 수 있도록, 합심해서 기도할 수 있도록 그렇게 도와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요게 미션입니다. 나의 스토리, 그 다음에 요 누구한테 전할 것인지. 뭐 한 열 사람 써도 되는데 한 사람만 써도 됩니다. 아셨죠? 근데 한 사람 했는데 다락방 문이 안 열렸어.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 사, 이, 이 산이 아닌가 봐, 저 산이 맞는가 봐 하고 저 산으로 빨리 가야죠. 그렇죠? 돌격 앞으로 했는데 나폴레옹이 가서 보니까 적군이 아무도 없네? 야, 이 산이 아닌가 보다, 저쪽인가 보다 해가지고 <laughs> 돌격 저 산으로 해서 갔는데 가서 보니까 아무도 없네? 아까 그 산이 맞나? <laughs> 다시. 그러니까 이 사람이 오늘은 아닐 수도 있어요. 아니었다고 실망할 필요도 없고 어쨌든. 그래서 내일 오실 때에는 내가 정말로 복음 전할 나의 스토리를 말해줄. 그럼 요 말해주려고 그러면 작전도 좀 짜셔야 되겠죠. 뭐 예를 들면 뭐 집에 이렇게 이제 우리 예를 들어 우리 이명수 장로님 같은 분은 이제 이렇게 프리하게 시간이 있으시니까 이웃의 할머니들한테 한 분 정도, 많으면 또 얘기가 골치 아파지니까 한 분 정도 딱 어, 맛있는 거 해놓고 놀러 오라 해놓고서 살살 이제 얘기하시는 거죠. 우리 이명수 장로님 사실 하실 스토리가 얼마나 많으시겠어요? 안 그렇습니까? 그런 스토리들 잠깐 예, 간증하고 그런 것들이요. 적적한 할머니들, 외로움 많이 타시는 음, 그런 할머니들, 노년에 있는 할머니들한테 정말로, 예? 그렇죠. 불신자 할머니한테 해야지. 그럼 뭐 어느 할머니한테 하려고요? <laughs> 불신자한테 말해야지요. 예. 그렇게 해보시면 됩니다. 자, 우리 합심해서 한 일 분간 기도하겠습니다.
예? 아니, 내일은 스토리만 짜가지고 오시라고요. 하고 오시고 누구한테 전할 건지 이름까지 정해서 오시라고. 그게 내일 오실 때 미션입니다. 아셨죠? 예. 그리고 이제 내일 지나서는 이제 한 주간 다음 주 오시기 전까지 요거 하고 이거 하시면서 다락방 시간과 장소를 확정해서 <laughs> 오시라고요. 아, 그거 알아서 하세요. 하여튼 알아서 하시고. 무슨 얘기인지 이해되셨죠? 예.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마음, 마음 담아서 같이 한번 합심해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은 나를 구원하시려고 이 어마어마한 구원의 길을 세밀하게 여시고 인도하셔서 우리가 구원의 길에 서게 하셨는데, 이제 내가 서 있는 이 구원의 길에 이 놀라운 감사와 축복을 다른 사람에게 전달할 수 있도록, 그래서 그의 인생도 구원의 길 가운데 설 수 있도록 하나님 내가 증인되게 하옵소서. 우리 간절함으로 잠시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하나님 이 놀라운 구원의 축복을 주시고 나의 복음을 우리가 갖게 하시고 나의 복음으로 나의 인생의 모든 길들을 확인할 수 있도록 이 집중훈련의 시간표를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각인과 뿌리와 체질이 이제는 이 복음 안에서 정말로 우리의 본질을 회복하는 은혜 속에 들어가게 하시되, 특별히 이 구원의 길을 가지고 이제 많은 사람들 앞에 내가 증인으로 설 수 있도록 주님 은혜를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 이것이 나의 길이, 하나님이 나를 위하여 예비하신 길이요, 내가 걷고 있는 길이요, 내가 걸어가는 이 길이 비록 좁은 길이며 그러나 이것이 진리의 길이며 생명의 길이오니 이제 하나님 나를 만나는 자에게 이 구원의 길을 내가 보여줄 수 있는 증인으로 설 수 있도록 우리를 축복하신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들을 통하여서 하나님 이 강릉 지역에 이천삼백 군데에서 이제는 이 구원의 길을 선포하고 이 복음운동, 생명운동하는 이 다락방 운동이 펼쳐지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 정말로 다락방에서부터 지교회까지 황금어장, 사각지대, 재앙지대 모든 현장 속에 하나님 정말로 이제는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이 선포되어지는 증인들이 일어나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 이들이 일어나서 정말 우리 렘넌트들을 일으켜 세우고 하나님 전 세계에 하나님 선교사를 파송하는 이 축복된 증인들로 이들이 세워질 수 있도록 하나님 이들에게 영적 서밋의 축복이 매일매일 사모들 속에 일어날 수 있도록 응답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 이들을 통하여서 이전에 없었던 흑암 권세가 무너지고 이 현장에 정말로 전도의 시스템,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는 증거들이 일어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놀라운 구원의 길을 예비하시고 이 놀라운 구원의 길을 여셔서 우리가 그 길에 서 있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이제 이 길에 다른 사람이 설 수 있도록 우리의 인생을 축복하신 것 감사합니다. 이 길에 서 있는 내가 행복을 누리게 하시고 이 길에서 참된 힘을 가지고 정말로 이 시대에 하나님의 소원을 이루는 전도자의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여기 사랑하는 귀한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오직 복음, 오직 하나님의 나라 성령 충만으로 각인 뿌리 체질화되어지는 인생의 본질을 회복하게 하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역사하심이 여기 사랑하는 하나님의 귀한 전도자들 머리 위에 이제와 영원토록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